이제 우리는 누가복음 오늘부터 또 함께 공부를 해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누가는 의사라고 알려져 있어요. 누가복음에 이 누가라고 하시는 분은 성경에 세 번밖에 언급이 안 돼요. 세 번. 세 번 언급되는데 어디서 되냐면 바울이 이제 감옥에서 쓴 서신을 옥중서신이라고 그래요. 거기에서 언급이 됩니다. 아마 이 누가는 바울의 소중한 친구였고 동역자였고 의사였다고 소개를 하고 있죠. 바울은 좀 질병이 있었다고 그래요. 눈병이 좀 있었다고 생각되는데, 왜냐하면 너무 밝은 빛을 받잖아요. 그래서 아마 눈병이 눈에 좀 병이 좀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되어져서 아마 누가가 의사였기 때문에 누가의 많은 도움도 필요했고 아주 아름다운 동역자가 되었다고 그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복음서를 쭉 보면은 마태, 마가는 복음서를 기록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말씀의 비중을 많이 두었고요. 요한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영적인 부분, 생명의 부분, 우리가 이제 지난번 요한복음 공부했죠. 그런 부분의 비중을 많이 두고 기록을 했고, 누가는 이방인으로서 이방인을 위한 기록을 했습니다. 이제 서론에 우리가 읽은 것처럼 지금 데오빌로라고 하는 분은 이방인이에요. 그 사람을 위한 목적을 딱 가지고 사람을 전도할 목적으로 기록한 복음서가 누가복음입니다. 그래서 이 저작 동기는 왜 그러면 누가가 누가복음을 쓰게 됐을까? 이방인을 전도하려고 목적이 분명히 딱 나와요. 그다음에 그 쓰는 방법을 또 자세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근원부터 뿌리부터 시작하는 거죠. 자세히 차례대로 꼼꼼히 정확하게 써내려간다. 이렇게 하면서 그 수신자를, 편지를 받는 사람을 데오빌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학자들에는 견해가 있습니다. 어떤 개인을 지칭하는 데오빌로가 아니고 데오빌로라고 하는 뜻 자체가 하나님의 친구라는 뜻입니다. 우리말로는 그 사람 나 그 동네 말이니까 그 나라 말이니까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우리말로 풀면은 하나님의 친구 그런 뜻이 되죠. 우리 성경을 번역할 때 각하라고 번역했는데 번역을 좀 고쳐야 돼요. 이거는. 왜냐하면 요새 각하란 말 안 쓰거든요. 대통령도 이제 각하란 말 안 쓰냐. 대통령님 그러잖아요. 그래서 각하는 가장 존경하는 그 존칭으로 썼는데 성경에는 아직도 각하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헬라라는 이렇게 번역하면 가장 존경하는 사람들에게 쓰는 단어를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 하나님의 친구인 사람들을 가장 존경해서 부르지 않았겠나 이렇게 추측을 해보기도 합니다. 각하라고 써졌는데 뭐 대통령 각하 그런 각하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 옛날에는 이렇게 편지를 하나 쓰려면 굉장히 돈이 많이 듭니다. 어렵고요. 우리 같이 뭐 그냥 뭐 카톡으로 치듯이 컴퓨터로 그렇게 하질 않았기 때문에 그때 종이도 굉장히 귀한 것이고요. 그 편지를 써서 그걸로 보내려면 굉장한 비용이 들었기 때문에 아마 데오빌로라 하는 분이 이 누가의 후원을 해줬지 않겠냐. 편지를 쓰려면 후원자가 필요했을 때는. 지금도 우리 뭐 일하려면 후원자가 필요한 것처럼 학자들 간에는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누가가 쓰는 그 서론에 대해서. 그럼 이 책을 쓴 목적은 뭐냐? 정확하게 나오고 있죠. 거기 보면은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모르는 걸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 건 아니었고 좀 그냥 알고 있는 것을 더 확실하게 알게 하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늘 대하지만 말씀을 알잖아요. 어떤 때. 그렇지만 말씀을 듣고 또 듣고 안에서 깨달아질 때 확실해지잖아요. 그래서 말씀은 듣고 또 들어야 되고 또 들어야 돼요. 늘 듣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믿음이 생겨요. 들으면. 그래서 믿음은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나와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겨요. 아무 말씀도 듣지 않고 말씀도 읽지 않고 믿음이 생길 수는 없어요. 성경을 들을 때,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긴다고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누가를 보면 이 누가만 이 세례 요한의 탄생 동기서부터 정확하게 쓰고 있어요. 다른 복음서에는 이 세례 요한의 탄생 동기는 안 써요. 요한복음은 그냥 예수님부터 쫙 써내려가고, 근데 누가는 이 제자들 중에서 바울을 제외하고는 학식이 제일 많았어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의사가 되려면 많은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학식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왜냐하면 생명을 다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누가가 쓴 이 서신의 그 문체나 문장을 아주 탁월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누가는 이제 의사 출신이었기 때문에 쓰는 것도 보면은 이 의사처럼 막 꼼꼼하고 자세하게 차례대로 근원부터 써내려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기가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로 이 글을 쓰고 대부분 의사 냄새가 나요. 의사는 병을 치료할 때요, 근원을 알아야 돼요. 근원을. 왜 병이 그렇게 났는가? 그리고 어떻게 해서 생겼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 치료를 해갈 건가? 이거를 자세히 살피는 게 의사잖아요.
이유도 근원을 모르면은 해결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근원부터 차근차근 자세하게 의사가 환자를 대하듯이 환자의 병을 설명해 주듯이 그리고 어떻게 하면 치료가 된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처럼 아주 자세하고 섬세하고 그다음에 근원부터 꼼꼼하게 그렇게 자기가 썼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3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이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아노니. 그래서 이 사람은, 이 누가는 정말 의사답게 글을 꼼꼼하게 자세하게 잘 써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세례 요한의 탄생 동기, 예수님부터 하는 게 아니요. 예수님을 전해주기 위해서 왔던 세례 요한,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쭉 출발하면서 우리에게 이제 이 복음서를 소개하면서 말씀을 계속해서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세례 요한을 이제 소개합니다. 이게 어떻게 소개하냐면 부모부터, 요한을 소개해도 요한은 부모가 누구다. 아버지는 사가랴고 어머니는 엘리사벳이었다. 이렇게 소개를 해줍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나오죠. 이 엘리사벳은 또 누구냐? 요거부터 나와요. 아비야의 반열의 제사장이었고 엘리사벳은 아론의 자손이었다. 너무너무 자세하죠. 자상하게 소개를 해주죠. 그리고 이 부의 삶을 또 소개해줍니다. 이 부부의 삶. 세례 요한을 소개하면서 세례 요한의 부모님은 어땠는지 또 거기서 또 나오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아까 잠깐 서두에 말씀을 드렸는데 끔찍한 사건들이 요새 막 계속 연달아서 일어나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 아이가 왜 그렇게 됐을까요? 보세요. 여기 세례 요한을 얘기하면서도 부모부터 얘기해요. 부모. 부모가 어떻게 살았다고 삶을 소개합니다. 의롭게 살았고 계명에 흠이 없이 살았다. 그러니까 그 부모의 그 자녀가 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청소년 사역을 한 10여 년 하다 보니까 이제 미국에 있을 때 청소년 사역을 했는데요. 아이들을 만나봅니다. 그리고 상담을 하다 보면 다 뿌리가 어디가 있냐면요. 어디로 연결될까요? 뿌리가. 학교 선생님? 아니에요. 친구들? 아니에요. 부모로 연결돼요. 어떤 부모는 저한테 상담하러 와서 그래요. 내가 친구를 잘못 만나가지고 베렸다. 또 그 상대방 친구 엄마를 만나보면 그 사람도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내 아들이 죄를 잘못되게 했다? 그렇게 하는 줄 아세요? 안 그래요. 친구를 잘못 만나서 또 그렇다는 거예요. 두 부모가 다 똑같이 하는 말이 친구를 잘못 만나서 그랬대요. 그러면 잘못된 친구는 어디 있고 잘된 친구는 어디 있죠? 다 뭐래요? 창세기에서 나오고, 그게 창세기에서도 나오는 거예요. 그 부모부터 나오고, 창세기에서도 뭐라 그랬죠? 누가 먹었냐? 그러니까 아이고 하와가 먹으라고 그래서 핑계 대는 거잖아요. 핑계. 저는 수요일 날 했죠? 핑계 대는 거예요. 두 부모들이 오면 서로 핑계만 대요.
내 아들이 잘못해갖고 저 사람 아들까지 저렇게, 이런 사람은 한 명, 세상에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우리 한국 부모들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아주 놀라운 특징. 자기 자녀를 신앙처럼 믿어요. 신앙처럼 믿어요. 자기 자녀. 자기 자녀는 믿는 대상이 아니에요. 근데 믿어. 어떤 사람은요, 마약을 10,000불어치가 발견했어요. 아들한테. 근데 부모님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 우리 아들은 그럴 리가 없대. 아니, 눈앞에 증거가 나와도 그럴 리가 없대. 끝까지 믿어주는 건 좋은데 마치 신앙처럼 믿어요. 자식들. 자식은 신앙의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일 뿐이에요. 근데 우리 한국 사람들의 경우는 대단히 그게 많아요. 아니, 이게 미국에서 제가 한번 보면서 자녀들이 무슨 문제가 생기면요, 부모들은 덮으려고 쉬쉬 그러고 덮고 이사 가버리려고 그러고. 근데 미국 사람들 보면은요, 딱 자녀가 문제가 생기면 상담사를 딱 찾아가요. 전문가를. 그래서 딱 해결을 하려고 그래요. 전문가를 찾아가요. 우리는 전문가가 그 순간 자기가 전문가가 되려고 그래요. 한국 부모들은. 그래가지고 그 아이를 어떻게 해보려고 그래 또 이제. 그럼 아이 입장에서 뭔지 아세요? 엄마는 병 주고 약 주는 거야. 그러니까 말 들어요? 안 들어요. 그래서 항상 중간에 전문가가 들어와요. intervention이라고 하는데요. 개입하는 거예요. 개입. 그리고 부모의 책임이 사실은 뭐 100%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부모 말만 듣는 게 아니고 세상을 살다 보니까 다른 영향을 받았겠지만 사람마다 조금은 다를 수도 있어요. 부모가 잘 가르쳐도 못된 놈이 나오긴 해요. 또 못된 부모에서 잘된 자식이 나오기도 해요. 잘된 부모에서 잘된 자식이 나오고 못된 부모에서 못된 자식이 나오기도 해요. 그런데 못된 부모에서 잘된 자식이 나올 거는 100명 중에 1명 나올까 말까. 좋은 부모 중에서 못된 아들이 나올 확률은 100명 중에 1명 나올까 말까. 그러는 거예요. 어쩌다 하나 일어나는 사건을 가지고 전체적인 것처럼 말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부모 밑에서 좋은 부모가 자식이 나오는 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나쁜 부모 밑에서 좋은 자식이 나오는 거는 부자연스럽잖아요. 또 좋은 부모 밑에서 나쁜 자식이 나온 것도 부자연스럽잖아요. 그건 어쩌다가 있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많이 벌어지는 일은 뭐예요? 대다수가 생기는 일은 좋은 부모 밑에서 좋은 아들이 나온다. 여기 그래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기 지금 이 세례 요한을 소개하면서 부모를 소개하는 거예요. 부모. 그 부모가 어떻게 살았다. 어떤 사람이었다. 어떻게 살았다 그러냐면은 의롭게 살았다. 또 흠이 없게 살았다. 율법으로는 흠이 없이 살았다. 이렇게 부모를 소개합니다. 그랬는데 나이가 많아서 아들이 없어서 이런 분들이 이 제사장이었어요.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사가랴가 성전에서 분향하고 하나님을 섬길 때 제가 지금 본문이 많아서 다 못 읽었습니다. 밖에서 백성들은 기도하고 있었어요. 아름답죠? 아멘? 예. 사가랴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분향하고 백성들은 밖에서 기도하고 뭐 이렇게 돼야 일이 되는 거예요. 아름다운 거잖아요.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 신망에도 마찬가지 공동체가 함께 가고 목사님은 하나님을 섬기고 우리를 인도해 갈 때 우리는 밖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밖에서 뒷다리 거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 저렇게 하면 막 뒷다리 걸어. 그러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함께 일하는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아멘. 우리 가족들도요, 선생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죠. 우리 해줄 게 그거 있잖아요. 가족들이 줄 게 너무너무 많아요. 뭐 맛있는 건 못 줄 수 있어요. 도와줄 수는 없어요. 용돈도 줄 수 없어요. 근데 그거보다 더 귀한 거, 맛있는 거보다도 더 귀하고, 돈보다도 더 귀하고, 물건보다도 더 귀한 거 여러분 줄 수 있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다 그거 있어요. 사랑을 줄 수 있어요. 기도를 줄 수 있어요. 신뢰를 줄 수 있어요. 여러분 기도와 사랑만큼 귀하고 좋은 거 없잖아요. 알잖아요. 그거는 다 퍼져도 끝이 안 나와요. 퍼주면 또 있고 퍼주면 또 있고 퍼주면 더 많아지는 것이 사랑이에요. 기도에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없는 걸 달라고 안 하신다 그랬잖아요. 있는 걸 달라 그런다 그랬잖아요. 가진 거 달라 그런다 그랬잖아요. 가진 거 우리 안에 있는 거. 여러분 마음을 모아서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가족들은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생님들도 가족을 위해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요, 영원히 흐르는 거예요. 영원히. 할렐루야. 물이 떨어져서 권사님 자리 옮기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에어컨에 물이 떨어져서. 예. 어때요? 그렇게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살아가는 게 물질로만 살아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 어저께 사고 낸 그 친구도 세상에 뭐 돈이 없어요? 굶었어요? 아니에요. 이미 마음이 망가졌어요. 정말 아까도 서론에서 말씀드렸지만 얼마나 끔찍한 일을 했어요. 아주 해부학을 공부를 했대요. 하려고. 해부학. 해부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에서 좀 제가 말씀을 드릴까요? 살과 뼈를 발라내는 게 해부학이에요. 해부. 그렇게 했대요. 세상에. 상상이 안 가죠. 막 피도 나고 그럴 텐데 어떻게 눈으로 보면서 그걸 해요. 저는 강아지도 해부 못 하겠어요. 강아지도. 죽은 강아지도 우리 해부하라고 우리 못해요. 세상에 사람을, 자기 친구를. 그게 다 어디서부터 나왔을까요? 그런 것들이. 악한 영들이 사람의 마음을 혼미케 하고 이제 마음이 상처가 많아졌어요. 마음이 다 상해버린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이것도 조사해보면 아는데 아마 내가 100% 아니 100%라고 하면 이상한 사람이니까 99.9% 그 집에 문제 있을 거예요. 그 부모들에게 문제 있을 거예요. 99.9% 문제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미국에서도 무슨 사고가 많이 나요. 뭐 총기 사고도 나고 마약 사고도 나고 그러면은 저는 딱 감 잡아요. 아, 저거는 왜 그랬겠다. 그럼 무슨 사고 때문에 그랬겠다. 다 느낌이 와요. 신문에 나온 거 그거 다 믿으면 안 돼요. 다 속에 흐르는 내용이 있어요. 속에 흐르는 내용이 있어요. 어쨌든 좋은 부모 밑에 좋은 자녀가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기도하는 부모 밑에 아름다운 자녀가 나올 확률이 많습니다. 기도도 안 하고 개판이었는데 좋은 자녀가 나왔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그거는 1세기에 한 명 나올까 말까. 예, 그렇지만 기도하고 자녀를 위해서 사랑을 줄 때 좋은 자녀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는 자녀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밖에서는 기도하고 하나님을 아름답게 섬기는 이 아름다운 모습. 이게 <clears throat> 그가 사역을 어떻게 했는지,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 사가랴가 그거까지 소개를 하는 거예요. 어째 정말 의사답죠? 자세하게 세세하게 기록을 해줍니다. 그런데 그가 사가랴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길 때 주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나타났어요. 우편에 섰어요. 사가랴가 놀라서 두려워합니다. 근데 두려워 말라 그러면서 아들을 낳을 것이니까 이름을 요한이라고 해라. 이렇게 천사가 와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기뻐할 것이고 큰 자가 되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아니하고, 세례 요한을 얘기하는 겁니다. 모태에서부터 성령이 충만할 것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 아름답게 생길 때 성령 충만 어디서부터요? 아니, 모태에서부터 성령 충만해요. 세례 요한이. 왜 그랬을까요? 왜 모태에서부터 성령 충만을 하게 했을까요? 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는 거룩한 삶을 살도록 했을까요? 그리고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서 백성을 준비한대요. 주의 길을 예비하려고. 하나님이 세례 요한을 또 예비하시는 거예요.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을 아름답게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사가랴가 이렇게 말합니다. 천사한테 이제 요한을 낳는다고 하니까 나도 늙고 우리 아내도 늙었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있습니까? 연세가 많이 드셨어요. 여자로서는 경수도 끊기고 이제 자녀를 생산할 그런 나이가 넘었다는 거예요. 나도 늙고 아내도 늙었는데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 말 들어본 적 있잖아요. 그죠? 누구한테, 어디서 이 사건이 나오죠? 아브라함 때. 아브라함 천사가 와가지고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렇게 사라가 뒤에서 웃잖아요. 그 웃음은 비웃음, 비웃음 거. 좋아서 웃는 게 아니었어요. 못 믿겠다고 웃은 거예요. 못 믿겠다고. 천사가 너 왜 웃었냐? 그러니까 아니 안 웃었어. 이제 나중에 이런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거기에 이제 아브라함 때에. 그런데 여기 사가랴 때도 또 이게 또 나왔어요. 나도 늙고 아내도 늙었는데 어떻게 납니까?
19절에 나는 가브리엘이라 좋은 소식을 전하러 왔다. 그래서 너가 안 믿었기 때문에 잠시 동안 말을 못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천사가 얘기했을 때, 오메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오메 있으면 좋겠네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야 되는데, 아이고 이렇게 늙은 사람이 무슨 애기를 낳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너는 이제 말을 못해. 애기 낳을 때까지 말을 못해. 하나님의 축복이 있으면 할렐루야 그래야 돼요. 내 생각을 넘어가 버린 어떤 일들이 벌어지려고 할 때 아멘 하면 돼요. 하나님이 주셨으면, 그죠? 천사가 와서 얘기하는데 왜 그걸 아니라고 자꾸 막 그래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보통요, 우리 생각을 넘어가는 생각, 일들이 벌어지면은 그걸 안 믿으려고. 우리 생각대로만 뭐가 돼야 돼. 그게 사람의 한계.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 내 생각이 틀리면 뭐가 일어나요? 충돌이 일어나는 거야. 내 생각하고 네 생각이 틀리니까 싸움이 나는 거예요. 생각이 같으면 싸움이 나요? 안 나요. 충돌이 일어나요? 안 나요. 생각이 다르니까. 근데 생각이 다른데, 아, 사람이 다를 수도 있구나, 이렇게 인정을 해야 돼. 내 생각과 저 사람은 다른구나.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은 늘 달랐잖아요. 생각이 서로 다, 우리도 싸움 안 나요. 생각을 인정하면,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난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래, 그럼 우리 수리도 서로가 생각이 다르네. 그럼 어떻게 할까? 생각을 좀 조정해야 되겠네. 이렇게 하면 이제 싸움 없이 쭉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든지 이런 일이 있으면 우리 생각을 넘어서는 일들이 생겨도 그냥 아멘 하면 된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이 자연적인 걸 초월했잖아요. 사람이 늙으면 애 못 낳는다고 하는 거는 애도 알아요. 다. 그죠? 다 알아요. 그런데 그런 일이 생기겠다고 하니까 자기 지식을 초월한 거예요. 자기 상식을, 경험을 초월한 거예요. 그러니까 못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그러면 입 닫아. 입을 말문을 막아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넘치는 축복을 못 믿으면 말문이 닫아. 이게 못 믿는 사람은 입 딱 닫고 있어야 돼. 믿음 없는 사람은 입을 닫고. 근데 이게 또 이 세상에서는요, 세상에 우리 교회는 안 그래요. 우리는 특별한 공동체니까. 세상 교회에서는 안 믿는 사람이 말이 더 많아. 안 믿는 사람도 말이 많아. 교회에서도 믿음 없는 사람이 꼭 말이 더 많아. 자기 뭔가 생각을 다 내놔. 목사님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아주 말이 많아. 그 사람은 어떤 사람? 믿음이 없어. 그렇잖아요. 믿음이 없으니까 말이 많은 거야. 믿음 사람은 간단해. 아멘. 그죠? 믿는 사람은 뭐야? 아멘 하면 된다. 안 믿는 사람은 이거 저거 늙어서 못 낳고 어째서 못 낳고 병들어서 못 낳고 이렇게 이유를 말을 대는 거야. 그 뭐야? 믿음 없는 사람이야. 여기 보니까 그렇잖아요. 아멘 하면 될 건데 뭔 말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 너 조용해.
조용히 하라 그 말이에요. 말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까지? 그러면은 세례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두고 보라는 거예요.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라 이 말이에요. 자, 되는가 안 되는가 보고 있어요. 입 다물고. 그냥 믿음 없는 사람은요, 입을 좀 다물어야 돼. 스스로 다물어야 돼. 천사가 와서 다물어라 그렇게 하기 전에 미리 딱 다물고, 주여, 내가 믿음이 부족합니다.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믿음을 도와주세요. 성경이 구하라 그랬잖아. 그럼 주신다 그랬잖아. 믿음이 없걸랑 믿음을 달라고 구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아멘? 네. 말 많기 전에 믿음을 구하는 게 참 좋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처럼. 자, 이제 26절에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6절. 성경 읽는 분은 같이 읽으시면 됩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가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자, 이제 늙어서 나이가 많아서 아기를 못 낳겠다고 하는 사가랴가 6개월쯤 됐는데 이제 그때 또 다시 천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누구에게 나타나냐면요, 그때 천사는 마리아에게 나타나요. 6개월 마리아에게. 그래서 예수님의 나심을 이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천사가 나사렛에서 나타났습니다. 마리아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요셉과 정혼한 마리아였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뭐라 하냐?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렇게 천사가 말하니까 마리아가 세상에 이런 인사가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러니까 천사가 말하죠. 두려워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 그러면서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가 한 말입니다. 이는 큰 자가 될 것이고. 아, 세례 요한한테는 그런 말 안 했어요. 주의 길을 예비할 자를 얘기한 거고, 이제 두 번째 천사가 나타났어요. 마리아에게. 그래가지고. 근데 참 이상해요. 구약에 아브라함이 나타날 때는 아브라함에게 천사가 나타났죠. 남자였죠. 사가랴에게 또 이번 나타났죠. 조금 전에 이제 성경상 우리 공부하는 거 조금 전에 사가랴에게 나타났죠. 이번에 누가 요셉에게 나타나는 게 아니고 누구에게? 마리아에게 나타나. 주를 잉태해서 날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은혜를 입었다. 그래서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예수라라. 그는 큰 자가 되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게 되고 다윗의 왕위를 이을 것이고 영원한 왕이 될 거다. 이렇게 천사가 예언했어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 요한복음에 지난번에 봤지만 십자가에 매달 때 이 명패를 뭐라고 썼다고요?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라고. 여기에 예언된 거예요. 왕이라고. 그래서 왕이라 그러니까 빌라도가 네가 왕이냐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나는 세상 나라의 임금이 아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요한복음 지난번에 배운 것처럼.
자, 그래서 마리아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한데 어찌 이런 일이 있습니까? 마리아는 결혼하기 전이었어요. 그때는요, 오늘날에는 뭐 그러더라고요. 뭐 결혼하기 전에 임신해서 가면 혼숙감이라 그러대요. 세상에. 이제 그렇게 이제 세상이 어떻게 바뀐 건지 타락한 건지 사람들이 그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얘기하더라고요. 결혼하기 전에 임신하면 혼숙감이래요. 세상이 이렇게 타락한 겁니다. 그게 무슨 좋은 일처럼 당연한 것처럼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왜 그래요? 세상에 어두운 영들이 우리를 가려서 그래요. 마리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남자를 알지 못한다. 근데 천사가 말합니다. 성령이 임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고 나실 바 거룩한 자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사벳도 늙어서 임신을 못한다고 했는데 벌써 6개월이 넘었다. 이렇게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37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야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빨간 줄로 그어놓으시면 좋겠어요. 37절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 말씀이 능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역사하는 힘이 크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은 심령과 골수를 쪼개고 우리에게 가르치시기 합당하고 교훈하기 합당하고 바로 살기 합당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 말씀 능치 못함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럴 때 38절, 이 마리아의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 좀 있어야 돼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38절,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말씀대로, 당신 천사가 지금 하나님 말씀대로 내한테 이루어지십시오. 근데 여러분, 처녀가 애기 배는 건 좋은 일이에요, 나쁜 일이에요? 죽는 일이에요. 그 일은 죽는 일이에요. 돌 맞아 죽어요. 그때 당시에는. 처녀가 애 배 갖고 이렇게 다니면은 또 표는 안 나요? 표 나면 돌 맞아서 죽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지금이야 괜찮지만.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냥 말씀대로 이루어지라는 거예요. 자기한테. 그 말씀대로. 이거는요, 죽음을 각오하지 않고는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데. 죽는 일인데요. 돌 맞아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말씀이니까, 하나님 말씀은 능치 못함이 없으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옵소서. 여러분, 이 말씀 들을 때 생각나는 거 있어요? 주님이 기도하실 때, 아버지, 이 잔이 나에게 물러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우리 주님도 그런 기도. 지금 마리아 어머니도 어떻게 기도했어요? 그 말이 그 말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주십시오.
내 뜻은 그거 아니에요. 마리아의 뜻은요, 남편 만나서 알콩달콩 사이좋게 잘 사는 거예요. 다 모든 사람이 그런 꿈을 갖잖아요. 이 결혼하기 전에 처녀가 무슨 이상한 아기를 갑자기 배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 보통 사람들 꿈이 그거예요. 그러나 하나님 뜻이면 이루어 주십시오. 지금 보니까 막 좋죠. 예수님을 태에 배고 지금인 우리가 생각하기에 좋지만 그때 그 순간에 마리아에게 보기는 이제 시집 가겠어요? 그래가지고 외변 사람이 시집 어떻게 가요? 지금은 가지. 옛날에는 못 갔어요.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마리아의 이때부터 어때요? 마리아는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와, 주님 말씀대로 이루어지십시오. 그러니까 마리아는 벙어리 안 되는 거야. 아까 사가랴는 벙어리 됐잖아. 의심하고 못 믿고. 그런데 마리아는 아, 그래요? 그러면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십시오. 내가 손해가 돼도 그 말이에요. 마리아에게 지금 잉태가 되면 손해예요, 이익이에요? 지금이니까 이익이니까 그때 당시는 큰 손해죠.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 천사가 전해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능치 못함이 없다 그래서 주여 이루어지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시오. 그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도 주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십시오. 근데 우리는 많은 때에 내게 손해가 되는 건 이루어주지 마시고 내게 이익되는 것만 이루어주세요. 좀 그런 게 우리 사람들 아닌가요? 솔직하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 대하면서 하나님 내게 좀 손해가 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시면 좋겠습니다. 내게 이익이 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이 우리의 믿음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내게 손해냐 내게 이익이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이익인지 손해인지, 교회를 위해서 이익이 되는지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이익이 되는지, 그렇다면 주님 뜻을 이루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네.